증시가 최근에 황금선을 다시 회복하는 안정을 되찾고 쉬지 않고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방에 급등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오르면서 잠깐 쉬어가고 또 한 단계 한 단계 오르다 보면 엄청난 상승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증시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최근 임상에 관한 이슈가 있는 대형 바이오주들이 이제는 시장에 주는 영향이 미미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헬릭스미스와 신라젠인데 둘 다 코스닥 150 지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종목이 이제 굳이 안 올라도 이제는 다른 종목들로 바톤 터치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연속 3일 기관 투자자들이 반도체 종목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투신이나 사모펀드 쪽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이고, 게다가 반도체 종목뿐만 아니라 다양한 업종에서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으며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미약품, 삼성바이오, 지금 이런 다양한 바이오주들에서도 기관들의 수급이 잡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기관이 반도체도 사고 바이오도 사고 엔터주도 사고 이렇게 다양한 업종을 사고 있으면 당연히 지속적인 매수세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냥 일시적으로 사는 게 아니고 앞으로는 이 고점을 뚫고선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커진 상태입니다. 다른 업종으로도 꾸준하게 돈이 들어올 수 있고, 지금 종목들을 보시면 기관들의 순매수 종목인데 이마트도 상승을 하였고 다양한 업종에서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 이후에 추가 금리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질지도 주목할 만한 상황이고, 현재 주식시장 분위기가 고점을 뚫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고점을 뚫어주었으니까 전 고점과 현재 지수의 상태를 보고선 이걸 기준으로 대응을 한다면 좀 더 쉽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차트는 새로 뚫어준 자리와 전 고점을 기준으로 놓고 비교를 하신다면 정말 간단하게 차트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주식시장으로 묵직한 돈들이 몰려올 수 있는 기회인지, 지금 시장이 너무나 기대되고 있으며 탄력을 받은 상태에서 고점을 유지하면서 제대로, 제대로 올라줬으면 좋겠고, 물이 들어오는 시장이라 노를 제대로 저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저도 투자금을 점점 높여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이 쉬지 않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이 고점 부근에서 그냥 하루 이틀 정도 제자리에 머물다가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눌림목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는 큰 음봉만 아니면 됩니다. 큰 장대 음봉이 갑작스럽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적당한 휴식은 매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 정말 대단하고 괴물 같은 종목들이 너무 많았고 손발이 10개라도 부족한 시장이었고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오늘 돈이 몰리고 변동성을 확실하게 주고 고점을 뚫어주는 그런 쉬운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저는 몇 개월 만에 이런 시장은 처음이라고 느꼈습니다. 차라리 하루에 한 개씩 그런 종목이 나오면 좋겠는데 오늘은 그런 종목들이 대량으로 쏟아졌습니다. 그럼 종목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윙 종목인데 일단 삼화콘텐츠는 좀 오늘까지 음봉이 나와서 답답한 상태여서 절반은 날리고선 그 절반에서 돈을 좀 추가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하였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항상 몇 년째 보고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이번에 쉬지 않고 상승한 다음에 잠시 쉬어갔다가 다시 고점 부근까지 올라오길래 오늘 이 종목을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한 반도체 종목은 좀 조정을 주기를 기다리고 있고 혹시나 하루 이틀 쉬어가는 그런 상태가 된다면 그때 스윙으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삼화콘텐츠에서 조금 반 정도 물량을 빼고선 돈을 추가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가지고 가기 위해서 매수를 하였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보다는 삼성바이오가 외국인의 수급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인데 코스피에서도 몇 개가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삼성제약, 그리고 다양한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탑3는 제가 매매를 안 했고 그 뒤로부터 센코는 그냥 소액으로 잠깐 깔짝거렸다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대표적으로 매매한 게 지금 너무 많아서 헷갈리는데 삼성제약이랑 그리고 SM라이프 디자인이랑 그리고 알리코제약, 에스코넥 다양한 종목들을 지금 매매를 하였습니다. 100% 수익을 못 냈지만 이 다양한 종목에서 하루 종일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거의 하루 종일 쉬지도 않고선 이 주식시장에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장중에 좀 쉬고 싶었는데 이 종목들이 하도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몰리고 움직이다 보니까 쉴 틈이 없었습니다. 우선 전날 상한가 간 종목인 SM라이프 디자인, 이 종목도 좀 쉽게 수익을 주었습니다. 오전장에 보시면 일단 이런 종목은 장 초반에 시초가가 10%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은 뭐 굳이 시초가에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시초가에 안 들어가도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일단은 지켜봅니다. 일단은 지켜보다가 눌린 다음에 다시 시초가까지 회복하면은 그때 들어가서 그냥 잠깐 먹고 빠지는 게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시작을 하였고, 오전장에는 좀 강했지만 오후장부터 이 황금선 아래에서 황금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폭락을 하였습니다. 장 마감 직전에 한 40분 전부터 좀 황금선으로 올라오더니 겨우 안정을 찾아서 마감을 하였지만 뭐 오늘 캔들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양봉, 음봉이 좀 큰 상태이긴 하지만 일단 거래량이 훌륭하기 때문에 뭐 이 종목은 단타로 먹을 자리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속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뭐 두 번째 상한가를 충분히 먹을 수도 있지만 그냥 욕심 없이 1%라도 확실하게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실전 투자 대회나 단타 고수들 보면 뭐 자기가 매매한 종목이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 하더라도 1%라도 제대로 먹고 나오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자기가 매도한 종목이 떨어지지 않고선 상한가까지 직행해버린다면 약간 배가 아플 수도 있지만 좀 기계적인 매매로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냥 자기 먹을 것만 챙기고선 이 종목이 그 뒤로 어떻게 움직이든 말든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이런 상한가 종목은 체크를 해주시고 어떻게 상한가를 갔는지 그 과정을 한번 지켜본다면 그 다음 날도 먹을 자리가 충분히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전장에 좀 강하게 상한가로 진입한 종목이 없고 전부 오후장에 좀 힘들게 들어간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관리 종목도 섞여 있고, 그래서 상한가 종목은 따로 추가를 하지 않고 상한가를 간 종목은 장 끝나고선 한 번쯤은 체크를 해주신다면 내일 시장에서 뭐 눌림목을 이용해서 충분히 먹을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역시 부지런해야지 종목을 찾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가 수급은 역시 안정적입니다. 지금은 도저히 팔아야 될 이유가 없고, 이 삼성전자의 삼성바이오 시간이 좀 흐르면 나중에 동진쎄미켐을 좀 적당한 수준에서 일단은 지금은 팔 때가 아니고 뭐 시세를 주면 좋겠지만 나중에 혹시나 떨어진다면은 매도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비중이 좀 줄어들면은 다 정리를 한다면 삼성 쪽으로 좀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구독자분들에게 삼성주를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삼성전자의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들고 있고 어제 예측대로 그대로 나왔습니다. 제 자랑은 아니지만 예측대로 역시나 이 5만원부터 5만 100원, 200원까지 뭐 매물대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근데 미국 증시가 오르니까 그냥 갭상승을 해버리는 겁니다. 장중에 그냥 올랐으면은 절대 못 오를 것 같은 그런 매물대인데 시초가가 갭상승으로 시작하니까 좀 편리하게 주식이 상승했습니다. 어제 예측이랑 완전히 똑같이 된 상태이고 현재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수급만 보더라도 6거래일 동안 개인 투자자 쪽에서 엄청나게 많이 털렸습니다. 개인이 털리면서 주가는 이렇게 쉬지 않고 오르고 개인이 진짜 접근하기가 정말 힘든 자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르다가 갭상승이나 갭하락 영향으로 계속 움직이다가 만약에 해외 증시가 좀 받쳐준다면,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까지 받쳐준다면 단기간에 진짜 52,000원, 53,000원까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52,000원 정도 가서 그 다음부터는 이런 양봉이 뜰 수도 있고, 원래 작은 상승이 모이다 보면 이런 큰 상승이 뜨게 됩니다. 이 종목은 항상 말했지만 외국인의 대량 이탈이 없는 이상은 팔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팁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첫날에 강했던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 그리고 알리코 제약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장대음봉이 나오고 좀 추세가 꺾인다면은 일단 매매를 안 하시면 됩니다. 항상 주식은 원하는 자리가 왔을 때 진입을 하는 것이지 그냥 주가가 내린다고 무작정 받아 먹으면 그 물리는 시간이 짧게는 일주일이 될 수도 있지만 길게는 한 달, 정말 길다면 1년 이런 식으로 투자금이 묶여서 기회비용까지 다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관심 있는 종목이라 하더라도 원하는 시세를 주지 않는다면, 원하는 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매매를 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저도 녹십자 이 웰빙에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계속 강조했던 이 13,000원 선, 13,000원 선까지 회복을 한다면 그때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떨어진다고 싸게 살 자리가 아니고 확실한 자리를 지켜주었을 때가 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실한 자리를 놓고선 매수를 대기해야 됩니다. 제 매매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제가 매수를 하자마자 이 분봉상 거래량이 몰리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 이유는 이 자리를 돌파하면은 매수세가 몰리겠구나 이런 것들을 예측하시고 그 자리를 뚫어줄 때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 녹십자 웰빙은 나중에 13,000원을 지켜주고 아니면은 종가 기준으로 종가의 13,000원 이상에서 마감해서 시간의 거래까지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 뒤로부터 매매를 적극적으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리코 제약이 오늘 핫했습니다. 전 고점을 그냥 순식간에 뚫어 주었는데 이 VI가 걸리는 화면을 항상 보고 있지만 오늘 알짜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걸렸습니다. 알리코 제약도 첫 VI를 보고선 제가 이거를 캐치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오를 때 당연히 몰랐고 처음에 VI가 걸릴 때 확인을 해서 일단 VI가 이쯤에 걸렸는데 처음 발동 가격이 13,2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쯤 13,200원 이쯤에 걸렸다가 처음 VI가 걸리자마자 이 종목을 계속 살펴봤습니다. 근데 걸리자마자 바로 떨어지는 겁니다. 한 12,000 거의 700원? 700원까지 떨어지길래 아, 힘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순식간에 고점을 돌파하는 것을 보고선 그때 부랴부랴 이 VI가 풀린 가격보다 약간 높은 가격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눌림 이후에 다시 고점을 돌파하는 것 자체가 매수 신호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쉬지 않고 주가가 장중에 21%까지 올랐고 그 다음에 좀 힘을 잃고서 많이 추락을 하였습니다. 아직까지는 13,000원 이 몸통을 지켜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거래량이 계속 유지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서 이 알리코 제약도 꾸준하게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에스코넥인데 오늘 에스코넥이 정말 핫했습니다. 에스코넥이 상승하면서 다른 관련주인 윌비스나 다른 종목들이 상승하였는데 에스코넥이 장 시작하자마자 엄청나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 종목은 약간 좀 소액으로 접근을 해서 짧게 수익을 보고 빠졌는데 정말 괜찮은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변동성도 괜찮았고 먹을 자리도 충분했지만 여기서는 저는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후장에 다른 종목에서 좀 집중을 한다고 이 종목을 그냥 장 초반에 소액으로 단타만 쳤고 에스코넥이 9시 2분쯤에 바로 뜹니다. 그리고 알짜 종목들이 많이 잡혔는데 이 VI가 걸린다고 무조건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전의 흐름을 살펴봐야 됩니다. 전에 이 종목이 정말 강했던 종목인지 이번에는 고점을 뚫어줄 것인지 이런 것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종종 보시면은 함정도 있습니다. 오늘 엄청난 함정이 나온 종목이 있는데 여기서 약간의 손실을 봤습니다. 소액으로 진입을 하긴 했지만 제가 이 종목에서 완전히 낚여버렸습니다. 여기서 고점이 4,990원인데 VI가 걸릴 때 4,740원에서 그냥 이 캔들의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쯤에 걸렸는데 여기서 걸리고 나서 5,000원을 뚫어줄 줄 알고선 그냥 소액으로 잠깐 접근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했는데 딱 VI가 풀릴 때 그냥 동시호가에 같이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풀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VI 매매가 무조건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뭐 수익을 나는 종목도 있겠지만 대박이 나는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매수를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급등하던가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던가 이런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미끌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 3분봉상 막 6%까지 떨어질 만큼 손절도 제대로 감당도 안 되고 뭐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VI라고 진입을 하지 마시고 어떤 종목들이 VI가 걸리는지 그냥 참고만 하시는 걸로, 그러니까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목들이 오늘 오르는지 이런 것들 VI가 걸린다면 일단 대충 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VI가 걸리는 것들, 그리고 삼성제약도 VI가 처음 걸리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장이 좋아서 거래대금 상위로도 계속 확인을 하였지만 삼성제약이 밑에서부터 계속 치고 올라오는 것을 확인한 게 아니고 VI가 걸렸을 때 이 삼성제약을 찾아냈습니다. 그러니까 가끔 거래대금 이걸 조회하다 보면 좀 밑에서부터 야금야금 올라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거를 좀 하나하나씩 좀 섬세하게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종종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놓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VI 화면을 보는 것이고, 삼성제약이 처음 VI가 걸리길래 망설임 없이 그냥 과감하게 진입을 하였습니다. 이걸 왜 진입을 하였냐? 일단 뭐 이 종목에 재료는 필요 없습니다. 뭐 뉴스나 재료, 왜 올랐는지 이런 건 관심도 없고 필요도 없습니다. 어차피 그냥 단타 칠 거니까 이게 왜 올랐는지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뭐 오늘 거래량이 다 말해주었습니다. 처음에 3270원에 VI가 걸렸는데 3270원이면 이 고점 부근입니다. 고점이 3305원. 그러니까 고점이랑 1% 차이 나는 가격에서 걸리게 됩니다. 여기가 아니고 3270원 정도. 이쯤에서 VI가 걸렸는데 뭐 처음에는 좀 당황했습니다. 제가 VI 풀릴 때 그냥 같이 진입을 했는데 올라갔다가 당연히 힘을 고점을 뚫어주니까 탄력을 받았습니다. 3385원까지 순식간에 올랐는데 그냥 순식간에 내려오는 겁니다. 이 캔들은 안 좋은 캔들인데 일단 그래서 바로 본전에 매도를 하고선 계속 지켜봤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계속 나오고 보시면 3분당 못해도 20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오고 주가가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아래 꼬리가 달리는 것을 보고선 진짜 확신을 했습니다. 여기서 확신이 생겼고 다시 VI가 걸린 3270원을 돌파할 때 그냥 빠르게 매수했습니다. 계속 이것만 지켜보고 있다가 0.1초 만에 매수 대기를 하고 있다가 바로 진입을 하였습니다. 진입을 하자마자 상한가까지 직행을 하였고 직행하는 동안 그 과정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거의 눌리지도 않고 상한가까지 직행을 하였고 제가 실수라면은 상한가에서 수익 실현을 안 한 것입니다. 좀 계속 버티다가 여기서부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15%의 수익률을 봤는데 더 이상 이게 못 버틸 것 같아서 일단 9%를 먹고선 나왔습니다. 9% 정도 먹고 나왔는데 여기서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실전투자대회 참가 계좌라서 미수 사용이 자유자재로 안 돼서 이 증거금이 100%입니다. 증거금 100% 종목은 미수가 안 되는데 다른 매매 종목보다 훨씬 작은 비중으로 들어가서 수익을 냈습니다. 뭐 수익은 수익이긴 하지만 좀 확신이 많았는데 그냥 스윙 계좌를 빌려가지고 매수를 할까 이러다가 실전 투자대회 계좌랑 또 스윙 계좌랑 종목이 겹치다 보면 나중에 혹시나 수상을 할 경우에 수상 자격에서 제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해서 정말 확실한 종목이었는데 돈을 덜 벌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내려와서 지독하게 내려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잘 팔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안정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후장에도 신나게 매매를 하였습니다. 당연히 황금선을 돌파할 때 저는 여기서부터가 아니고 이쯤부터 계속 매매에 관여를 하였습니다. 이때 황금선을 회복해 줄 것 같아서 진입을 하였다가 회복 못하고 다시 음봉 뜨길래 바로 손절, 그리고 다음 기회에서 또 이렇게 돌파를 하길래 바로 매수했는데 음봉이 안 뜨길래 계속 보유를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상한가를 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였는데 이 3,700원 선을 버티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서 마감을 하였고 장 막판에 시간외 거래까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종목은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됩니다. 시간외 거래에서 하락을 하면은 당연히 내일 시초가 대응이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뭐 내일 개파락이 한다 하더라도 뭐 어차피 시초가만 회복해주고 지켜준다면은 매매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떠오르는 종목이랑 같이 집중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의 특성인데 전에 이 종목을 매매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종목이 얼마나 거래량이 좀 즐겁게 움직였는지. 상한가 이후에 이 두 번째 이틀 동안 정말 재미있게 움직였습니다. 2, 3일 동안 변동성을 정말 주면서 거래량도 정말 활발했고, 근데 이 거래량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나와서 하루 종일 계속 이 종목에서만 매달리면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매도를 한 다음에 계속 주가가 빠지길래 주가가 좀 안정되라 안정되라 기다리고 좀 타이밍을 계속 엿본다고 이 종목에 힘을 다 쏟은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쉬운 점이 상한가에 안착해서 좀 상한가로 마감하였으면 내일도 엄청난 그런 거래량과 함께 좀 한 20%까지 슈팅을 기대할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이 제일 아쉽고, 그리고 미수가 안 돼서 증거금 100%로 매매했다는 것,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바이오솔루션, 이 종목도 오늘 핫했는데 저는 이 종목을 매매하지는 않았습니다. 장중에 28%까지 오를 만큼 이 종목도 시작하자마자 변동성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과정을 보면 특별한 폭락 없이 그냥 적당한 조정 이후에 급등하고 정말 쉽게 움직이는 흐름을 볼 수 있는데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종목에서 매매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핫했던 종목이 마니코 FNG, 그동안 하락만 계속하다가 오늘 한번 반응을 주었지만 이 종목 역시 저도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집중력이 좋았으면은 이것도 매매하고 여러 개 계속 보면서 매매를 하였을 텐데 이런 종목이 좀 하루에 한 개씩 뜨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떠가지고 좀 오늘 아쉬웠습니다. 알리코 제약이랑 그리고 삼성제약이랑 SM라이프, 이거는 그냥 오전장에 먹고 빠졌고 다양한 종목들을 매매하였는데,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샘코나 바이오솔루션이나 정말 괜찮았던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기회가 온 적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고, 내일 시장도 그리고 앞으로 시장도 시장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이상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런 종목들이 나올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본다면 내일 단타로 관심 있는 종목은 네 가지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SM라이프 디자인, 거래량만 믿고선 시초가 뜨고 하락해도 되니까 시초가 기준으로 시초가를 지켜줄 때 그때 들어간다면 잠깐 변동성이 나오지 않을까 이 기대감에 분류를 해놨고, 알리코 제약도 한번 고점을 뚫어준 상태이고 은근히 정말 강한 종목입니다. 21%, 이날 18%, 은근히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한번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모든 종목은 거의 시초가 기준으로 대응을 할 것이고, 삼성제약 역시 내일 갭하락이 뜨든 갭상승이 뜨든 오늘 전 거래량을 훨씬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와서 내일도 순간순간 그런 매수세가 몰릴 수 있는 기대감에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LB세미콘까지 이것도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려고 대기하고 있으며, 눌림목에 매수해서 2, 3% 수익을 실현할 예정이지만 그 이상 올라가서 탄력을 계속 준다면, 또 추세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면 그 이상의 수익률을 높여보기 위해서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